2024년 3월 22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본문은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3절의 말씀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영생을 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QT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의 삶을 말씀으로 붙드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QT의 본문은 예수님의 기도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큐티인 책에서는 주일날까지 예수님의 기도가 이어집니다. 요한복음 17장 전체가 예수님께서 하셨던 기도인데 나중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기도에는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는 하나도 없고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달라는 기도와 남겨질 제자들을 위한 중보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참 은혜가 되는 예수님의 절박하고 애정어린 기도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의 서두를 여는 주제, 영생, 그리고 그 영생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 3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3절 말씀을 다시 함께 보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영생은 두 가지, 곧 두 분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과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즉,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사랑하신, 다른 말로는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부활로 만드신 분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큐티 말씀에 나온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구원자 그리스도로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가 함께 던져봐야 할 질문은 과연 아는 것은 뭘까라는 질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전에도 한번 나눴지만 폴 워셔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 하나가 제 마음 깊숙이 박혔기에 다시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이런 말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는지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마치 백악관에 대통령을 안다고 모두 들어갈 수 없듯이 말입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던져보아야 할 질문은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나라는 질문이 아닌 과연 하나님께서는 나를 알고 계신가입니다. 대통령이 나를 문 앞에서 알아본다면 경비병들은 그 철벽 같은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천국 문 앞에서 하나님이 알아줄 사람들입니까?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참 무서운 말이지만 좀 깊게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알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기노스코라는 단어입니다. 기노스코는 알다, 알게 되다, 알아보다, 이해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생뚱맞은 뜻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성적 관계를 맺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깊은 차원의 관계 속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된 저희를 부르고 계신 것이죠. 그만큼 사랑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말씀하신 영생, 즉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의 개념은 관계없는 앎을 뛰어넘어 친밀하고 깊은 관계 속에서 서로 알아가고 더 알아가고 서로 알아보고 서로 이해하는 차원의 앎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깊은 사랑의 교제 속으로 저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외침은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죽일 정도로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Q.T 제목만 봐서는 초점이 영생에 맞춰져 있을 거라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저의 초점은 알고 있는가에 맞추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정 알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서 영생을 이미 가진 자의 삶을 담대하게 살아나가는 뉴송와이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며 그분의 사랑을 듬뿍 입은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수 이름으로 구하고 담대히 세상에 나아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길 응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밀한 교제 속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도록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먼저 우리를 아셨고 우리의 이름을 지어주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 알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내려와 우리를 위하여 말로 다 할 수 없는 찢김의 고통을 견디신 예수님, 우리도 예수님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부디 믿음의 경주를 잘 달릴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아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모든 것이 끝난 후 주님 앞에 섰을 때 큰 감격과 벅찬 가슴으로 주님께 안겨 주님으로부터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